진짜 본전은 뽑고도 남았어요. 알리 추천 캠핑 조리템. 바운드리스 보이지위 티타늄 냄비 팬 세트는 캠핑과 하이킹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99.8% 티타늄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용이합니다. 특히 접이식 손잡이는 공간 절약에 도움을 주며 메쉬 보관 가방 덕분에 분실 염려가 적습니다. 1200ml 냄비와 500ml 프라이팬은 여행이나 일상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조리와 세척이 가능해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이 제품은 엑스비스위 야외 스테인레스 스틸 캠핑 스티머와 캠핑 쉐라볼입니다. 이 제품은 S362 요리 냄비와 S369 쉐라 그릇으로 구성되어 있어 캠핑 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척도 간편해 실용적입니다. 야외에서의 조리 경험을 한층 더 풍성하게 해줄 이 제품은 캠핑 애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즐거운 캠핑 라이프를 위해 필수 아이템이죠. 이 캠핑 가스 스토브는 야외 요리에 최적화된 휴대용 접이식 디자인으로 2600W의 강력한 열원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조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조절 가능한 화염 제어 기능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적합합니다. 컴팩트한 크기로 배낭 여행이나 하이킹 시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자연 속에서도 간편하게 따뜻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